안녕하세요. 오늘 기타 이 일차, 오늘은 고향의 봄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고향의 봄을 연습하기에 앞서 기타 튜닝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 어플로도 기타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은 차이가 많기 때문에 일단 기타로 튜닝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기타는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지만 줄을 조금 풀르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줄이 안 맞죠? 기타 튜닝은 정확히 하려면은 그 기본 소리, 표준 소리를 내는 피리가 있습니다. 그런 거는 구하기 힘드니까 일단 적당히 뭐 일 번이나 육 번이나 한 줄을 맞춥니다. 일단 이 육 번 줄에 맞춰보죠. 일 번 줄에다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이 번의 다섯 번째, 요 다섯 번째 플랫하고 일 번 줄이 똑같아야 됩니다. 음이. 처음에는 구별이 잘 안 되죠. 어느 게 높은지. 일 번 줄이 높습니다. 음이. 지금 일 번을 기준으로 삼으려고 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 번 줄을 조금 음을 올려야 됩니다. 조금 더 올려야 돼요. 아직도 낮죠? 이렇게 울림의 잔향이 나오면은 맞은 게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잔향이 별로 없죠, 울림이. 이 정도면 잘 맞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일 번이 맞았으니까 이 번에다가 삼 번을 맞춰야 됩니다. 지금 삼 번이 많이 낮죠?
거의 맞아갑니다. 비슷하게 맞습니다. 이 정도면 뭐 됐고요. 사 번 줄, 삼 번 줄에다가 사 번 줄을 맞을 때는 오 플랫입니다. 오 플랫. 삼 번 줄이, 사 번 줄이 조금 넘네요. 네, 대충 맞습니다. 오 번. 비슷하죠? 울림의 잔향 시간이 길수록 잘 맞는 겁니다. 네. 육 번. 네, 대충 다 맞습니다. 그 주의할 점은 여기 삼 번만 사 플랫하고 밑에 줄이 같고 나머지는 다 오 플랫입니다. 오 플랫. 음이 이쁘죠? 그러면 오늘은 아까 말씀대로 고향의 봄을 계명 연습하겠습니다. 고향의 봄은 솔, 솔, 미파, 솔, 랄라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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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파, 솔, 랄라, 솔, 솔, 도, 미, 레, 도, 레, 솔, 도, 미, 레, 도, 민미레레 도레 도랄라 민 도레 도랄라 솔솔솔 미레 도 솔 솔 솔 미레 도 렐레 미도 렐레 미도 렐레 미솔 렐레 미솔 라도 미레 도레 라도 미레 도레 그 다음 민미렐레 도레 도랄라 민미렐레 도레 도랄라 솔솔솔 미레 도 솔솔 미레 도. 한번 쳐볼게요. 기타는 충분한 연습이 지름길입니다. 제가 기타를 배울 때는 한 가지 음을 백 번씩도 쳐보고 이랬는데요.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최소 열 번 이상은 쳐서 악보를 안 보고 그냥 칠 수 있을 정도까지 연습을 하면은 빠른 진전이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는 코드 및 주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다음에 뵐게요.